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12월 23일 오후 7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시 리버모어는요, 최강세 업종 내에서도 최강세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해당 업종 내에서 가격이 가장 싼 주식이나 업종의 흐름에서 가장 뒤처지는 종목에는 아예 관심을 두지 마라. 항상 해당 업종 내에서 최강세를 나타내는 주도주를 선택해야 한다. 예, 지금 국무위원이 14명 이하가 돼버리면요, 나라가 정지 상태가 됩니다. 예, 그리고 여의도 탄핵 집회에 참가하시는 사람들은요, 미국에 비자 발급이 안 됩니다. 예, 미군 철수, 토지나 집을 국가 통제하는 반시장 경제를 추구하는 당은요, 저는 안 찍습니다. 미문화원 방화범 미국에 못 갑니다. 국회의원 중에서 미국에 입국 불허된 사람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 정치적으로 이거는 빼겠습니다, 제가요. 예, 빼고요. 하여튼 가장 중요한 거는, 예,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거요. 최강세 업종에서 최강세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단 말입니다. 예, 오늘 주제는 이거고요. 가장 중요한 업종은 오늘이요. 오늘이 항공 테마도 많이 갔고요. 예, 많이 간 게 현대미포 세게 갔고요. 현대미포, 동성화인텍, 예, 인하전공, 예, 요런 종목들이 세게 갔죠. 인하전공, 예, 성광벤드, 예, 현대중공업이 가장 셉니다. 현대중공업, 예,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BHI 같은 거요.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일진전기, 예, 이런 것들 전선주들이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한화엔진, 이런 조선주들이 오늘 세게 갔네요. 조선주들이 다 갔습니다. 한화엔진이라든지, 예, 한화엔진, 한화오션, 예, 이 한화엔진이 더 세네요. 더 센 종목이 한화엔진이 굉장히 셉니다. 한화가 좀 좋은 회사들이라고요. 예, 이런 센 종목을 사야 됩니다. 센 종목요. 센 종목 외에는 주식이 수익을 안 줍니다. 예, 삼천당제약 같은 게 가고요. 예, 요 조선업종만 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가장 센 종목에 가장 강한 종목을 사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 제시 리버모어가 이 시장에서 가장 위대한 투자가가 제시 리버모어입니다. 예, 오늘은 뭐 가장 간단하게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다른 종목은 뭐 크게 없지 않습니까? 코스닥이 가려면 알테오젠이 가야 되거든요. 오늘은 삼성당 제약이 날아가 버렸더라고요. 현대일렉도 괜찮죠. 현대일렉이 주도주지 않습니까? 전선의 주도주고요. 전선의 주도주가 현대일렉이고, 그 다음에 S&T 에너지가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S&T 에너지가 어찌 됐냐? 이거 원전이거든요. 어이, 뭐야? 와, 이거야. S&T 에너지 저는 못 샀는데요. 날아가 버렸네요. 아, 이 원전의 주도주입니다. S&T 에너지가. 제가 이야기해놓고도 저도 못 샀습니다. S&T 에너지가 원전의 주도주가 S&T 에너지, 조선의 주도주가 현대중공업, 원전하고요. 그 다음에 조선하고, 원전, 조선 또 뭐 있죠? 아, 그 다음에 변압기, 예, 요 세 업종이, 예, 시장의 총 주도주입니다. 예, 이 세 업종이 가장 셉니다. 그 다음에 항공우주라든지 한화 시스템 같은 것도 세고요. 야, 이 한화 시스템도 바로 갈 수 있겠네요. 예, 이게 한화 시스템도 상당히 세네요. 이 무기지만은, 예, 무기도 상당히 세죠. 예, 우주 항공 테마가 상당히 셉니다. 예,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덱스, 예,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른 종목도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상당히 세고요. 신고가 내는 종목이 최고 셉니다. 아, S&T 에너지가 제가 이야기했는데 참 잘 가네요. 예, 하여튼 주도주, 업종 주도주를 사야 됩니다. 주도주. 항상 해당 업종 내에서 최강세 종목을 나타내는 주식을 선택해야 된다. 예, 이 말 한마디가 주식시장에서 어느 시장이든지 적용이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